히브리서 1 3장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일도 있었느니라 너희가 함께 가진 것까지 가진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은 자들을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기이 여기고 침소를 더럽 어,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가늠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또는 사랑하지 말고 너를 사랑하지 말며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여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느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가지 다른 경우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어, 은혜로서, 국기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겠느니라. <laughs> 우리에게 재단이 있는데, 음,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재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재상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어, 그 육체는 영혼 밖에서 불사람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 기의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렇게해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 이렇게 해게 해서, 이렇게 이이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다른 서로 나누어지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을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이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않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아니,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어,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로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에게, 어, 너에게 기도하기를 더 권하노라 어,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하신 언약의 피로 죽은 어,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의 평가, 평강의 하나님이 어, 음, 어, 모든 선한 일에 어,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어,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음, 그 앞에 있는 즐거움 그 앞에 즐거운 것을 그리스도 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셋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권하노니 겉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에게 썼느니라. 우리 형제 디모데가 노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어, 내가 그와 함께, 어, 내가 어, 그, 음, 내가 그와 함께, 어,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어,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탈리아에서 온 성도들도 어, 이탈리아에서 성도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